안녕, 다음은 백일 번 문제야. 이거의 문제는 여기 A'과 B'의 어, 유전자 디엔에이 상대량이 나와줬기 때문에 먼저 이 나와 있는 어, 정보를 가지고 먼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.
존나 잘했어.
그러면 먼저 일 번은 A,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.
이건 아니 그래도 이상하지.
아, 이거는 어, Y 염색체, 아, X 염색체상에 존재하는 한성, 반성 유전인 것을 알 수 있어.
지지게
여기 일과 이, 사, 오 여기를 보았을 때 X 염색체상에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어.
응.
그리고 이 번을 표시하면
좋아.
A prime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지?
쟤네 난 좋다.
근데 여기서 보면 어, 일 번에서 A, B의 유전자를 가졌는데 아무것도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A랑 B는 정상 유전자야. 그리고 그러면 이 보면 A가 있는데 기역이 발현되면 안 되고 니은은, 니은은 발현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A prime이 있는데 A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A가 A prime보다 우성이고, 어, 지금 보면 이 나머지 B는 아직 알 수 없기 때문에 사 번, 오 번을 보면 지금 사 번은
잘했어. 아, 이 장이 좀 많이 어려운데.
아, 오 번은 먼저 오 번을 보면 둘 다 지금 Y인데 여기서 하나가 오고 여기서 하나가 와야 되잖아?
이거 보면서 이번에 나도 없었는데
근데 지금
가사 부분이 이번에 나도 없었는데 맞아라는
여기가 A고 그럼 B'이 되겠지? 여기가 B'이야.
그 유행하는 게 있잖아.
그럼 여기는 A가 발현되고 B는 발현되면, 발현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는 B야.
비하는 비하는
근데 지금 B가 발현됐기 때문에 B'은 B보다 우성인 걸 알 수 있어.
그래서 맞아.
그리고 나서 이게 나머지 이제 유전자형을 다 그려보면 육 번은 어, 기역만 발현돼야 하기 때문에
그냥 이렇게 간장 간장 발라서
그리고 A가 발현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. 삼 번도 육 번과 같은 유전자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이 여기서 보면 삼과 사 중에 한 명이 감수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기 때문에 칠 번, 팔 번 중에서 정상이 아닌 비정상 생식세포가 형성되었다고 했어. 근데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은 먼저 정상적인 세포분열이 일어났을 때 생기는 유전자형을 그려보면 돼.
그럼 칠 번이 A prime B Y가 되고 팔 번은 A prime B A B prime이 되겠지?
아, 아,
근데 지금 칠 번을 보면 A가 발현되면 안 되고, 아, 기역이 발현되면 안 되고 니은이 발현되어야 되는데 지금 이걸로 보면 기역이 발현됐고 니은이 발현될 게 안, 안 됐기 때문에 어, 칠 번이 비분리가 일어난 걸 받았고 B prime인 이런 유전자형을 갖게 되는 거지.
난 이거 이거 이거
어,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표를 채워보면 표를 채워보면 삼 번은 지금 삼 번은 A prime, 아, B prime이 영이고 사 번은 B prime이 하나야.
한 손, 한 손 저기 어, 그거 한 번에 다 찍은 게 그러면
그리고 칠 번은 A prime이 하나고 팔 번도 A prime 하나야.
그다음 이게 진행이 끝나고 그 다음 찍으라는 장면이 그렇게 개념이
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삼인 것을 알 수 있어. 그리고 사의 감수분열 이 과정에서 이게 지금 정자, 정자의 아빠의 유전자형과 같기 때문에 어, 감수 일 분열에서 엑스와이 염색체가 모두 들어와야 돼서 지금 감수 이 분열이 아니라 감수 일 분열이 돼.
그 다음에 다 들어 일어나. 응.
오와 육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에서 기역과 니은 기역 발현될 확률은 지금 오랑 육을 보면 유전자형은
맞아, 이 소리도 좀 다시
다시 하자. 할 수 있어.
그런데 계속 한 단 이 시켜야 돼.
이기 때문에 어, 어떤 조합이 와도 A'라는 게 꼭 들어가서 얘는 확률이 이분의 일이 아니라 일이래.
일, 일, 보통 찍을 때 한 오 초, 오 초 찍어야 되는 거야.
그래서 얘는 틀렸어. 다, 따라서 답은?
일단 지금
따라서 답은 기역이야.
어, 한, 한 던진다.